안녕하세요. 은은 도토리, 안녕하세요. 은은 도토리티비 은도토리입니다. 오늘은 자, 이 맨 끝에 있는 이런 자전거랑 이 클래시 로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럼 바로 여러분들 시작해보도록 하죠. 렛츠 플레이. 핫. 뭐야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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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시작. 놀러와, 빠세! 뭐야, 이거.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슉, 슉. 어. 안 돼! 아, 너무 잔인함.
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
뭐야, 이게.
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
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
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네요.
새로운 이야기 시작이네요.
제 기술이 필요한 거죠?
슉, 슉. Let's go! 안 돼! 또, 어, 캡틴 아메, 아메리카 방패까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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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아, 잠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다행이다. 안 돼! 내 머리. 야, 이 자식아! 나 이제 뚝배기, 뚝배기! 안 돼!
이 게임에 육을 그리지 마. 정말 무섭겠다. 우리는 수직선을 그려서.
그럼 일단 이건 여기서 하고 클래시 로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빰빠르바라람. 제가 좀 해봤거든요. 제 트로피 이백육십이 가져왔습니다. 이만큼 캐릭터도 얻었고요. 프리즈 전투. 잠깐만. 쭉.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하죠. 그럼 바로 스파! 음, 고글리스타 이품 른도토리님 이제 질 거니까 우는 푸시 한번 해주고.
미니언. 여기서 고골린은 소원하면 안 되니까 기사. 쟤는 자 사냥꾼으로 그러면 되고, 사냥꾼 따생. 프린스는 요 다 갖고 있네. 멋진 한 판이 되겠구만. 오, 오케이. 미니언 빨리 그, 그 대왕성을 부셔. 미니언 왜 거길 부시고 있니? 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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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막아야 되지. 뚝배기? 어? 뚝배기 왜 안 해? 이 자식이 화살! 무전되다! 정말 멋진 한 판이 되겠구만. 아, 잠깐, 프린스 완전 센데. 잠만요. 프린스! 잠깐. 네! 야, 미니언 프린스 죽여! 안돼! 자식! 프린스. 이제 용서, 용서하지 않아. 나는 용서 같은 건 이제 없어졌다. 용서 같은 건 없어. 이때야. 이때가 공격이야. 아니야. 하지만 근데 호그라이더가 바로 여기로. 그래, 나이스. 첫판 바로 쉽게 이겨버렸고요. 오늘 도토리님 대 외국사람 승리해버렸습니다. 승리, 승리. 이전 세계에서 승리 했고요. 아, 거의 삼백이 안 남았습니다. 바로 이 삼백 마리죠. 해골구덩이. 해골구덩. 오늘은 제 목표 사백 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 십사 분 동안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주고 이거 할 때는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투할 때. 시 ready ready go.
잠만, 잠만. 안 돼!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아, 안 돼. 아니, 상대방 성부터 부셔야 돼. 말 안 하려고 했지만. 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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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요. 용호천세계 비밀, 로블록스도 있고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클래시 로얄 안 하려고 했는데, 저의 이걸 한번 만드는 걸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뭐인가요? 이 지구에서 새로운 게 나왔다고 해요. 일단 외국어로 그냥 가져오고요. 슉, 슉. 오, 천둥범이 뭐야 이거? 오, 그렇구나. 자, 일단 한 개씩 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천둥. 오, 못 걸어. 어머야! 이야, 벌써 몇 명, 일억이 죽었어? 자, 그 다음. 손에 해주면, 여기서 손에 봐야지. 음. 어머나. 이, 이거. 어머나! 근데 이거, 우리 손에서, 자, 이거, 이거 한 번에 출동시켜. 뭐지, 어딨어? 왜 다 밝지가 않지? 밝지 않아, 너무. 밤이어서 그런가? 어머나. 헛. 오탱이 쑤신다. 태양이 폭발하면 어떻게 되지?
아, 자, 일단 태양에다 쏴줘, 쏴주고요. 태양이 중심 폭발하겠죠. 와, 이만큼 위로가 벌써 안 죽, 아직도 안 죽는다고? 태양 나타나! 나타난다, 나타난다, 나타난다. 자식아, 너 자식아. 어, 잠깐만, 폭발한 거야? 왜 저래? 태양 왜 안 움직임? 폭발한 거야, 뭐야? 이건 못 쓰고. 할 수 있어? 그럼 이렇게 해줘야죠. 태양 폭발시키면 어떻게 될지. 가자. 오, 어머나! 어머나! 오! 오! 잠깐만, 다시 소환해보겠습니다. 다시 소환해보겠습니다. 이거 오 미터의 크기지? 오 미터의 크기지? 오케이, 오 미터의 크기로 들어간다면, 어머나! 태양이 폭발했습니다. 와, 순식간에 뜨거워졌어요. 태양의 연기 때문에 뜨거워진 지구. 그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! 무서워.